우리 구경 한번 해봅시다. 그렇게도 꿈에 그리던 라벤더 팜이 왔으니까. Let's go! <laughs>
So $12 for a bundle, please.
Okay. Just cash?
It can be card or cash, whichever you prefer.
아, 모르고 이거를 저희가 packing을 먼저 했는데요. Packing 먼저 하시면 안 되고 여기 와서 12불을 먼저 pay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packing할 수 있어요. 그리고
You're gonna go here and only here.
Okay, only here.
Only here.
I see. 아무 데서나 잘라도 안 되는데 우리가 모르고 했습니다.
네, 모르고 아까 막 잘라가길래 혹시 모르고 여기도
라벤더 별로 없어. 빨리 가.
벼베는 낫은 아니고 이거 꺾는 낫인가 봐요. 너무 귀엽다, 그치? 와, 이런 체험도 해보고 라벤더 구경도 하고 요런 체험도 하고. 아, 허리야. <laughs> 이것도 일이라고 허리가 아프네. 허리야.
늙어서 그래.
<laughs>
Give you back your ID card, right?
My card.
Thank you. This one right here.
Yeah, thank you.
You're welcome.
아, 좋다. 너무 멋있다. <laughs> 너무 멋있다.
오늘 어땠어?
너무 좋았어요. 이거 봐봐요. 라벤더 묶음. 너무 이쁘지 않아요?
12불짜리.
<laughs> 더 많이 꺾을 수도 있는데 우리는 요만큼만 꺾기로 했어요. 가고 싶지 않다. 더 있고 싶다. <laughs> 근데 5시에 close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야 됩니다.
아이고, 집 나오고 개고생이야.
아이고, 배고프다.
아, 그래? 그러면 아까 보니까 냉동실에 우리 그 고등학교 거 있잖아. 그거랑 저기 뭐지, 된장찌개 끓일까?
오케이.
알았어, 맛있게 해주겠습니다요. 야. 아, 맛있겠다. 손 조심해. 기름 지글지글한 소리 좀 들어봐. 와, 안녕하신가.
된장찌개, 김치 깍두기, 김에, 야, 아까 그 숯불 고등어구이, 뭐 일식 사찬, 뭐 부러울 게 없구만.
국물 한번 간을 보겠어.
이 캠핑장에서
오, 맞나요, 맞나. 아주 맞나요.
이런 메뉴를
와, 이거.
뜯어 뜯어 그냥.
와, 숯불 맛이 제대로인데?
자기
응?
나중에.
응? 그냥 이거 내가 쌀뜨물로 이렇게 국물 한 거거든? 근데 된장에 끓는 물에 된장 푸는 것보다 야채랑 된장을 볶은 다음에 물을 하면은 훨씬 더 국물이 진하게 우러난다.
그리고 또 뜯어.
또 뜯어요. 뜯어. 뜯어, 뜯어, 뜯어. 와우. 와. 다 이렇게 어떤 거 먹어? 이거? 어두육미래.
대가리 안 먹어.
어두 이게 머리긴 내가.
안 먹어. 씨. 하나 죽었어. 안 먹어 나 대가리.
<laughs> 아니, 살 붙어 있잖아.
생선 대가리 안 먹어 나.
여기 잘 먹어요. 우리 닉네임을 싹쓰리 부부로 바꿔야 될 것 같아. <laughs>
날씨도 좋다. 이게 뭐야?
이거 싹쓰리. 우리는 싹쓰리 부부요.
이게 뭐 뼈다귀 조금만 나고 다 먹었네. 다 먹었다.
<laughs> 국물까지 싹쓰리.
틸라묵입니다.
<laughs>
마스크 쓰고 유키 업고 가고 있는데 과연 유키가 들어갈 수 있을까나?
모르죠. <laughs>
못 들어가면은 우리는 그냥 가야 됩니다. 바깥에만 찍고. I don't have a reservation.
You have a reservation?
No, I don't have it.
So are you going to the ice cream counter or the cafe to go?
Yeah, ice cream.
Right up the center. Okay, go ahead.
아, 치즈 그거는 reservation 해야 되는 건데 우리가 reservation 못하고 왔네. 지금 인터넷으로.
And then inside is a reservation only?
Reservation only, yes.
아, 그래서 아이스크림만 먹고 왔다는 얘기였구나.
<laughs> 근데 어떻게 어차피 얘 못 들어갈 것 같은데. 그치?
내가 물어는 볼게.
한번.
Reservation하고 dog 볼 수 있냐고. 오늘 지나가는 게 한번 들려거든요. 오케이.
You only take a dog inside if it's a service animal.
And then ice cream is okay, right?
Ice cream, you can have it.
Yeah. Okay. Service dog이 아니면은 못 들어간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유키는
얘는 너는 service dog이 아니라서 안 된단다. 그래서 못 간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의 운명은 어차피 안 되고 그래도 여기 그러면 여기 블루베리 아이스크림이 엄청 유명하다니까 그거라도 먹고 갑시다.
아이스크림만 먹고 합시다.
어.
Do you want separate or in the same?
Yeah, separate.
Yes, separate, please.
Separate.
Separate in a cup or cone?
No cone.
Cones?
Yeah, waffle cone. 내가 시킨 거는 오레건 dark berry. Cherry, dark cherry.
Thank you.
이거는 바닐라 bean. 어.
이게 뭐라고?
<laughs> 이게 뭐라고?
씨.
<laughs> 이게 뭐라고? 그래서 인증샷, 인증샷.
디딩.
Wow. 녹는다. 맛있다. <laughs> 그러니까 컵에 스콘을 다 주는 거야, 이렇게. <laughs>